아, 바로 요 위에가, 바로 요 위에가 오늘의 박지입니다. 아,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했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내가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욕심이 생기더라고, <laughs> 슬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얼 백패킹 TV 그랑블루입니다. 네, 아, 오늘은 정말 오래간만에 퇴근박 왔습니다. 아, 오늘 조금 일찍 퇴근을 하고요. 경기도 그 남부권에 있는 그런 산이거든요. 이곳이 지금 그곳에 지금 왔고, 아, 오늘 오래간만에 에, 퇴근박으로 하루 이곳에서 보내고 그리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이 백패킹 장소는, 아, 좀 죄송하지만 오늘, 아, 장소는 좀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공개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하여튼 <laughs> 이곳은 좀 알려지지 않은, 않은 곳이고, 아, 또 알려지지 않아야 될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아, 제가 오늘은 공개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아, 영상을 잘 이렇게 끝까지 보시면, 아, 어느 곳인지, 어, 여러 곳에 힌트가 숨어 있으니까, 아, 아, 좀 꼼꼼하게 잘 보시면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아, 혹시라도 제 채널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러한, 어, 행위 하나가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 지금부터 비밀박지로의 백패킹 퇴근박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까요? 스타트! 아, 계속해서 이렇게 데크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예, 지금 퇴근박 아, 산행 시작한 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지났고요. 아, 날씨가 지난주하고 달리 굉장히 많이 시원해졌죠? 완전 그 며칠 사이에 완전 가을 느낌이 확 나기 시작을 하는데, 아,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더운 것 같아요. 습도도 좀 높고, 아, 그래서 약간 땀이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아, 그래도 지난주에 비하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굉장히 양호해. 뭐 이 정도면은 진짜 산 탈만하네요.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이 박지는 들머리에서부터 한 대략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조금 거리는 짧지만 아, 상당히 좀 난이도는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시간이 조금 한 1시간 반 정도 예상을 하고 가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벌써 다섯 시예요. 오늘 일몰이 아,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잘 올라가야 될 텐데 약간 걱정입니다. 퇴근박 하는 이유는 일몰 보고 아침에 또 일출 보고 뭐 이런 맛이잖아요. 그리고 아침에 또 일찍 내려와서 또 정상적 일상생활 또 시작하고요. 그래서 오늘 아무튼 퇴근박으로 오래간만에 왔기 때문에 아, 조금 서둘러서 일몰 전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한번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좌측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직진을 바로 해도 되는 그런 이제 삼거리가 나왔는데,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거는 직진을 해야 바로 아, 나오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바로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사가 뭐 한 사십오 도, 오십 도 되는 것 같아요, 계단이. <laughs> 얼른 올라가 볼게요.
아, 가파른 그 계단을 좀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샘터가 나왔습니다. 샘물이 막 흐르는 샘터가 나왔어요. 근데 그 옆에 보니까 수질이 너무 안 좋아져서 폐쇄한다는 그런 안내 문구가 써 있습니다. 이게 오염이 돼서 이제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안타깝네요. 점점 이제 자연이 훼손이 돼서 마음 놓고 마실 수 있는 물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연 보호해야 돼요. 예. 아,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행 시작과 동시에 지금 계속해서 오르막. 경사도가 상당해요. 뭐 가파른 데는 한 거의 육십 도, 평균 한 삼, 사십 도 정도 되는 그런, 아, 가파른, 아, 길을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기 보면 이제 능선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예, 조금만 더 이제 요거 올라가면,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능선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여기 등로가 생각보다 굉장히 가파릅니다. 아, 쉬운 산이 아니야, 여기도. 하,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세상에 쉬운 산은 없습니다. <laughs> 쉬운 산은 없어요. 그냥 다 모든 산은 힘이 듭니다. 힘들고, 아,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날 컨디션이 좀 좋으면 좀 덜 힘들게 느껴지는 거고, 컨디션이 나쁘면 아무리 뭐 쉬운 그런 산도, 편하게 갔던 산도 굉장히 좀 힘들게 느껴지는 게 뭐 당연한 이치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땀이 좀 너무 많이 나서 잠깐 좀 쉬었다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보이긴 해요. 정상은 보이긴 합니다. 좀만 쉬었다 갈게요. 아, 지금 이제 능선길에 올라서서, 아, 지금 능선 따라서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이제 요 위에가 바로 정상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아, 마지막 요, 아, 구간만 좀 올라가면 이제 정상에 다다르게 되고, 정상에서 조금 더 가면 그 오늘의 박지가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산행 시작 한 시간 만에 아, 정상에 일단 도착했습니다. 와, 아, 예, 한 시간 정도 딱 걸려서, 아, 오늘 산행 그 제일 높은 정상을 도착했습니다. 어, 이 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지만 상당히 좀 이제 코스가, 아, 난코스가 좀 많다 보니까 경사가 좀 심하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힘이 들었습니다. 아, 날씨가 아직은 좀 더운 것 같아요. <laughs> 지난주에 비하면 훨씬 시원해진 건 맞지만, 아, 아직도 조금은 좀 더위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따 해 지고 나면은 좀 싸늘할 수도 있긴 한데, 하여튼 좀 낮에는 아직은 좀 더운 그런, 아, 기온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올 때는 뭐 이렇게 좀 막혀 있는 그런 골짜기로 올라오다 보니까 바람도 안 불고, 아, 굉장히 좀, 아, 많이 좀 더웠습니다. 아, 여기 이제 잠깐 여기서, 어, 쉬었다가, 이, 오늘 박지는 바로 여기서 이제 조금만 가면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아직 시간이 일몰까지는 한 삼, 사십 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뭐 조금만 쉬었다가 이동하면 일몰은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바로 요 위에가, 바로 요 위에가 오늘의 박지입니다. 다 왔어요, 이제. 바로 저 위에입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하, 오늘의 박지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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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습니다. 오, 야, 오.
와, 지금 완전히 지금 일몰 빨간 해가 지금 딱 나타났어요. 구름 사이로. 그러면서 좀 넘어가고 있거든요. 와, 진짜 장관입니다. 장관. 이야, 진짜 오늘 일몰 <laughs> 기가 막히네요. 이 카메라로는 이게 다 지금 담아지지가 않아서 아, 좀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아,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네, 이제 그 텐트 피칭 다 마무리했고요. 세팅 다 했습니다. 어, 옷도 좀 갈아입었고요. 샤워 티슈로 좀 한번 닦고서 옷도 갈아입었고, 아, 지금 여기 어, 좀 아까 제가 보여드렸긴 한데 여긴 진짜 그, 이 뭐라 그럴까요? 그 view 맛집? 어, view 맛집이라기보다는 야경 맛집. 야경 맛집이네요. 야경 맛집. 이 앞뒤로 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그 도시가 바로 있다 보니까 불빛이 진짜 장난 아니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아, 일몰도 굉장히 멋있었잖아요. 일몰 장면도 굉장히 너무 멋, 멋있게 잘 구경했고, 어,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해가 많이 짧아졌어요. 해가 짧아져 가지고 금방 어두워지네요. 불과 뭐 몇 주 전만 해도 일곱 시면 아직 해가 아마 떠 있을 정도였잖아요. 환했었는데 지금 확실히 이제, 아, 계절이 많이 바뀌면서, 어, 시간이, 아, 금방 또 이제 어두워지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 앞에 view가 정말 기가 막히네요. 이런 view 보면서 맥주 한 잔 먹으면 <laughs> 천국이 따로 없죠. 네. 아, 아, 자, 맥주 한 잔 하시죠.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사실 뭐 이 백패킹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뭐 이걸 가지고서는 무슨 뭐, 뭐 돈을 벌거나 뭐, 뭐 엄청나게 무슨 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서 뭐 어떤, 어, 그런 어떤 뭐 사업적인 어떤 개념으로 이걸 시작한 거는 아니에요. 뭐 제가 어차피 매주 등산이나 백패킹을 열심히 다니고, 다니면서 저의 어떤 그 인생이잖아요. 이게 하나의. 아, 저의 인생과 이런 것들을 아, 좀 기록으로 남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아, 하면서 이 백패, 아, 유튜브를 어, 좀 시작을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 어, 처음에 시작은 그렇게 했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내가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욕심이 생기더라고, <laughs> 슬슬. 뭐냐면, 아, 구독자도 좀 더 늘었으면 좋겠고, 어, 뭐 댓글도 좀 많이 좀 뭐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좋아요도 많이 좀, 음, 있으면 좋겠고, 비교가 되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제 영상하고 이제 비교가 되잖아요. 다른 분들 거 보면은 뭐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뭐 좋아요 수도 엄청나게 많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 뭐 구독자도 되게 많이 많고 막 이런 걸 보면 아, 약간 좀, 음, 뭐라 그럴까요? 지친다 그럴까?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음, 이걸 계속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사실, 아, 몇 번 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킹이라고 하는 이, 이 카테고리는 유튜브, 수많은 유튜브 그 분야 중에서도 굉장히 좀 척박한, 힘든 그런 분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 뭐 요즘에는 물론 많이 늘어났지만 뭐 사실 그렇다고 그래도 그 사실 소수거든요. 소수의 매니아들만 백패킹을 좋아하시고 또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어떤 대중적인 어떤 카테고리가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어, 젊고 예쁜 <laughs> 그런 유튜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분들 보면 뭐, 어, 금방 막 뭐 구독자도 뭐 엄청나게 막 늘어나고 막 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야, 역시 유튜브, 유튜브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이 나이 먹은 아저씨, 볼 거 없는 이런 아저씨가 <laughs> 운영하는 이런 채널은 사실 그렇게 인기가 없, 없구나. 아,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그래서 내지는 자괴감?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저도 사람이니까요. 사람이니까 뭐 사람인데 뭐 그런 게 전혀 없다? 뭐 그거는 거짓말이죠. 저도 뭐 나름 열심히 어, 영상도 찍고 찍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하고, 또 사실은 이제 영상 찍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영상 찍는 건 별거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편집이거든. 편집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 어려워요, 사실은. 찍는 것보다 편집하는 게 더 어렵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일 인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제가 다 하거든요. 영상 촬영하고 편집까지 다 하는데, 어, 처음에는 사실 찍는 것도 힘들었고 편집하는 건 더 힘들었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벌써 일 년이 됐어요. 일 년이 되다 보니까 어, 좀 영상을 찍는 것도 조금은 이제 익숙해졌고, 편집도 좀 나름, 어, 저만의 어떤 스타일을 이제 좀 갖추기 시작해서 지금은 좀 그래도 이제 편집도 그렇게 아주 시간을 많이, 예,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좀 편집이 좀 가능해지긴 했습니다. 근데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구독자 천 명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은, 음, 좀 아쉽더라고요. 나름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데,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제 생각일 뿐이다. 제 생각일 뿐이구나. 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음, 뭐, 그냥 뭐, 이 저, 저 정도 뭐, 저걸 무슨 구독하냐면서 보겠어? 뭐 이런, 어, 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을 뭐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제 자신에 대해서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아, 나는 이거, 이런 걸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재능이 부족한가? 뭐, 뭐, 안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아, 뭐 술 한잔 하다 보니까 혼자 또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생각이 나서 뭐, 어, 언젠가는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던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예, 이야기를 한번 해봤네요. <laughs> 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아, 참 잘 자고 지금 아침에 이제 일어났고요. 밤새 조금 그 이슬비가 간간히 좀 내렸어요. 그래서 조금 좀 잠을 좀 설쳤습니다. 빗소리가 막 나, 나서 좀 깼다가 다시 좀 잤다가 이렇게 좀 설치는 바람에 조금 좀 피곤한데, 아, 지금은 좀 비는 안 오고 있어요, 다행히. 그래서 아, 얼른 이제 철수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clears throat> 머물렀던 자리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예, 이제 하산, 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늘 뭐 마찬가지지만 이 백패킹 하시고 나면 그 주변 정리, 예, 깨끗하게 하는 거, 어, 이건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자기가 머물렀던 자리는 아니 온 듯 원래 있었던 그대로 깨끗하게, 아, 정리하고 또 쓰레기 같은 거 다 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자, 이제 지금부터, 어, 하산을 할 거고요. 하산은 뭐 한 대략 한 삼, 사십 분 정도 예상이 됩니다. 아, 얼른 또 내려가서 출근해야죠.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출발했던 곳까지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아, 저만 알고 있는, 어, 비밀박지에서의 하루 퇴근박, 아주 즐거운 시간, 좋은 시간 잘 보내고 지금 이제 일상으로 되돌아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 백패킹 TV 그랑블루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